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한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아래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첫 번째 한스 멤버는 새 동영상 우선 시청권과 소통할 수 있는 내부 밴드 가입 시 승인을 해드립니다. 두 번째 VIP 한스 멤버 가입 혜택은 한스 멤버 이전 혜택을 포함하며 VIP 회원님들에게 오늘의 주력 경기를 별도로 등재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축구 경기 분석 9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데스리가 17라운드 메넨글라트는 현재 8위, 베르더 브레멘은 12위. 최근 경기를 보시면 메넨글라트는 이전 경기 슈투트가르트를 상대로 2대2로 무승부를 하고요. 다음 경기 메넨글라트는 홈에서 도르트문트 1점. 자, 베르더 브레멘은 아우크스부르크를 상대로 2대0으로 승리하고요. 다음 경기 헤르타 베를린 원정 1점. 자, 양팀의 부상자 중에 메넨글라트바흐의 공격 결장자가 상당히 줄어진 상태죠. 오히려 베르더 브레멘의 부상 주의 상태가 추가로 발생한 상태. 메넨글라의 주전들의 복귀로 이번 경기는 알라산 플레와 헤르만과 호프만의 그리고 스틴들까지의 주전들의 활약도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브레멘의 추가 부상자가 발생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메넨글라의 승리. 레버쿠젠 3위, 도르트문트는 4위. 자, 레버쿠젠은 유니온 베를린을 상대로 1대0으로 패하고요. 다음 경기 레버쿠젠은 홈에서 볼프스부르크 1점. 도르트문트는 마인츠를 상대로 1대0으로 무승부를 하고요. 다음 경기 메넨글라트바흐 원정 1점. 자, 레버쿠젠의 결장자가 훨씬 더 많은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도르트문트의 또 추가 부상자가 발생한 상태죠. 레버쿠젠의 부상자가 많지만 레버쿠젠의 주요 부상자들이 회복 단계로 교체 및 선발 후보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물론 라인업으로 보면 도르트문트의 에링 홀란드와 율리안 브란트, 레우스, 제이든 산초 주전들의 활약이 상당히 기대가 되기는 하지만은 레버쿠젠의 벨라라비도 지금 교체가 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도르트문트는 추가 부상자가 발생한 상태에서 엠레칸이라든지 주전 핵심 수비진의 역할로 할 수 있는 선수들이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레버쿠젠을 상대로 양팀의 박빙 승부를 예상하면서 레버쿠젠의 승리 또는 무승부 예상으로 보험은 필수. 자, 헤르타 베를린은 현재 13위, 호펜하임은 14위. 헤르타 베를린은 쾰른전에서 0대0으로 무승부. 다음 경기 헤르타 베를린은 홈에서 베르더 브레멘의 일정. 호펜하임은 아르미니아 빌레펠드를 상대로 0대0으로 무승부. 상당히 호펜하임의 공격력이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승부가 나질 않았죠. 다음 경기 호펜하임은 쾰른 일정. 자, 양팀의 부상 결장자가 상당히 많은 상태입니다. 하지만은 여기서 교체 후보가 많은 팀은 호펜하임일 거라고 보여지고요. 헤르타 베를린은 홈 경기력은 상당히 강하지만은 자, 피아텍과 코르도바 그리고 다리다, 루케바키오 이들의 4인방의 공격력이 상당히 뛰어나죠. 하지만은 호펜하임의 최근 근황이 상당히 하향세로 좀 떨어진 상태에서 동기부여가 그 어느 때보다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무나스 다브르, 벨포드, 그리고 가장 득점력이 높은 크라마리치, 그리고 아인트프랑크에서 영입되어 활약하고 있는 가지노비치와 루디. 호펜하임의 주전들의 복귀로 양팀 박빙 승부를 예상하면서 이번 경기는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합니다. 마인츠는 17위, 볼프스부르크는 6위. 자, 마인츠는 도르트문트전에서 1대1로 무승부를 하고요. 상당히 수비가 좋았죠. 그리고 다음 경기 마인츠는 홈에서 라이프치히 일정이고요. 볼프스부르크는 라이프치히전에서 2대2로 무승부, 아주 극적으로 무승부로 겨우 동점으로 결국은 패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경기 레버쿠젠 원정 일정.
자, 마인츠의 부상자가 몇 안 되고요. 하지만은 이들은 거의 수비형 미드필더진들의 부재가 좀 걱정되는 편이죠. 반면에 볼프스부르크는 지금 아드미르 메흐메디는 교체 후보가 될 것 같지만은 그 외 청색 아래 방향의 화살표 같은 경우는 교체 후보가 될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유일하게 완전 결장이 되는 것은 중앙수비수 제프리 브루마만 코로나로 인한 격리로 결장이죠. 볼프스부르크의 막시밀리안 아놀드가 결장 징계 후 이번 결장 징계가 해지가 됐기 때문에 이번 경기 선발이 됩니다. 볼프스부르크의 주포 흐르고스트와 막시밀리안 아놀드, 브레칼로, 바쿠, 볼프스부르크의 활약도가 더욱더 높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볼프스부의 경기력 우세로 원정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패. 라리가 19라운드. 카디즈는 현재 9위, 레반테는 11위. 카디즈는 이전 직전 경기 스페인 파컵에서 지로나를 상대로 2대0으로 패하고요. 다음 경기 세비야 원정 일정. 레반테는 파컵에서 연장전 끝에 승리했죠. 그리고 다음 경기 홈에서 바야돌리드 일정. 자, 카디즈의 수비진들의 부재가 상당히 심각한 상태에 놓였습니다. 물론 알바로 네그레도와 로자노부터 이렇게 공격진은 아직까지 괜찮지만은 수비진의 부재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태라서 이번 경기에는 오히려 교체 후보가 되는 호세 캄파냐, 니콜라 부세비치, 에니스 바르디히가 있는 레반테가 다소 유리해 보이네요. 카디즈의 주전들의 부재, 수비진들의 부재죠. 부상자가 속출한 상태. 레반테 경기력 상향세로 이번 경기는 무승부 또는 패를 예상하지만은 보험은 필수 조건으로 보고는 있지만 레반테 가까스로 승리하거나 무승부에 놓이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바야돌리드는 17위, 엘체는 18위. 자, 바야돌리드는 직전 경기 파컵에서 4대1로 승리하고요. 엘체는 바예카노를 상대로 2대0으로 패했죠. 바야돌리드는 다음 경기 레반테 일정이고요. 엘체는 홈에서 바르셀로나 일정. 자, 양팀의 결장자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일단은 바야돌리드의 핵심 주포 마르코스 데 소사가 아직까지 부상 결장이고요. 브루노 곤잘레스가 징계 결장이죠. 중앙 수비수. 그리고 사비 산체즈와 세디 양코, 와이도 루비오 3명의 부상 주의 상태. 원정팀은 기도 카릴로가 지금 추가로 부상 결장에 놓였고요. 그리고 이반 마르코네 징계 결장이죠. 수비형 미드필더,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 징계 결장. 그리고 디에고 곤잘레스와 다니 칼보, 루이스미에는 지금 선발 예정에 있고요. 부상 주의지만은 그러니까 정상 컨디션이 아니라는 거죠. 루카스 보에도 지금 부상 결장인 상태. 양팀 주전들의 결장자가 똑같이 심각한 수준입니다. 거의 비슷한 상태죠. 그중 주포가 많은 팀은 바야돌리드. 홈팀의 승리 또는 무승부, 또한 무승부를 배제할 수 없는 경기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번 경기는 승 또는 무승부 예상으로 보험은 필수. 알라베스 16위, 세비야는 6위. 자, 알라베스는 알메이라를 상대로 파컵에서 5대0으로 대패를 당했고요. 상당히 경기력이 떨어지는 기세를 보이고 있죠. 알라베스는 다음 경기 홈에서 레알 마드리드 일정을 앞둔 상태. 세비야는 레가네스를 상대로 0대1로 간신히 승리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세비야는 홈에서 카디즈 일정. 여기서 알라베스의 타치가 징계 결장이고요. 로드리고의 엘리 부상. 자, 루카스 페레즈, 알라베스의 핵심 주포로 있는 루카스 페레즈가 부상 주의로 교체 후보가 될 것 같은데요. 세비야는 이전과 변동이 없는 부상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단 카를로스 페르난데즈가 일단은 교체 후보가 될 것 같은데요. 세비야의 부상 결장자 명단은 변동이 없는 상태. 자, 여기서는 이제 알라베스에 든 주포에는 이제 호셀루가 가장 기대가 되는 주포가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세비야에는 오캄포스와 엔네시리, 수소, 그리고 페르난도의 활약이 상당히 높은 상태죠. 알라베스의 루카스 페레즈의 부상주의로 교체 후보인 상태에서 세비야의 승리가 유리해 보입니다. 패를 예상합니다. Premier League 19라운드 웨스트햄은 9위, 브로미치는 19위. 웨스트햄은 번리를 상대로 간신히 1대0으로 실점 없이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웨스트햄은 돈캐스터 일정을, 잉글랜드 파컵 일정을 앞두고 있죠. 브로미치는 울버햄튼을 상대로 3대2로 승리를 했고요. 브로미치는 홈에서 맨시티 일정을 앞둔 상태. 자, 다음 경기 웨스트햄은 파컵이 있는 거고요. 브로미치는 다음 경기 맨시티 Premier League가 있는 상태죠. 웨스트햄의 마수아쿠와 파비안 발부에나가 지금 부상 결장. 브로미치는 코너 타운샌드와 그란트, 디아가나, 샘 존스턴, 매트 필립스 이렇게 5명의 선수들이 결장입니다. 자, 웨스트햄의 최근 근황이 상당히 상향세이지만 득점이 단 1득점에 불과한 것이 주의할 요소입니다. 브로미치는 샘 엘러다이어스 감독으로 교체 이후에 이전 울버햄튼의 상대로 승리하면서 브로미치의 주전들의 복귀로 경기력이 향상될 거라고 보여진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로빈슨과 페레이라, 자, 스노드그라스, 리브모, 그로시키가 있는데 또한 할롭스 카누가 또 있죠.
브로미치의 또 주포, 할로슨 카누도 지금 부상에서 복귀돼서 교체 후보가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웨스트햄의 미첼리 안토니오의 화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포르나이스와 이제 보엔, 그리고 웨스트햄의 가장 활약도가 높은 선수는 토마스 소우섹, 체코에서 영입한 선수가 가장 우수한 평점을 받고 있는 상태죠. 이번 경기는 웨스트햄의 승리 또는 무승부 예상으로 보험은 반드시 필수. 레스터시티는 3위, 첼시는 7위. 레스터시티는 사우스햄튼을 상대로 2대0으로 승리하고요. 다음 경기 잉글랜드 파커 브렌트포드 원정 일정. 자, 첼시는 풀햄 원정에서 간신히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풀햄의 퇴장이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단 1득점에 불과한 것은 첼시의 원정이 상당히 약세라는 게 지금 걱정이 되는 상태입니다. 첼시는 다음 경기 루턴타운 과의 잉글랜드 파컵 일정이 있는 상태죠. 자, 양팀의 부상 결정자를 보면 레스터시티의 데니스 프라엣 그리고 제이미 바디가 부상주의죠. 첼시에는 은골로 캉테가 결장이고 안드레아스 크리스텐센이 부상주의. 양팀 만만치 않는 경기가 될 것으로 좀 보여지지만 제이미 바디, 바르네스, 메디슨, 저스틴, 유리 틸레먼스, 은디디, 카스타그네가 있는 레스터시티. 첼시에는 하킴 지에흐, 올리비에 지루드, 풀리시치, 마우스 마운트, 조르징요, 코바시치. 수비진에는 벤치엘이 가장 활약도가 굉장히 뛰어나죠. 원정에서는 첼시의 경기력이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은 양팀의 승부는 반드시 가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레스터의 승 또는 패를 예상하지만 레스터의 승리가 다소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네요. 아니면 레스터의 승리 또는 무승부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 경기는 주력을 이렇게 알려드리기가 상당히 난감하네요.
자, 오늘 9경기 분석을 해봤습니다. 저는 계속 꾸준하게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야만 분석 흐름이 끊기지 않기 때문에 계속 분석을 해드리는 겁니다. 채널 VIP멤버 가입은 주력픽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항상 최선을 다한 분석으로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